운동을 안 하면 그냥 가만히 입 닥치고 있을 것이지. 뒤에서 방해 놓는다니까. 씹어. 뭐 정교 분리의 원칙에 어긋나고. 정교 분리? 야, 신학 공부도 안 했나 이 자식아? 어? 존 칼빈이 제네바 시장을 했다 이놈아. 응? 아브람 카이퍼가 화란의 총리를 했다 이놈아. 기본적인 신학도 공부 안 했냐? 어? 정신 나가가지고 말이야. 응? 뭐라고? 정교분리, 정교분리 같은 소리하고 앉았어. 이 공부를 어떻게 안 해가지고 이 자식. 나는 신학교에서 꼴등해도 안다 이 자식. 어? 아, 참. 난 신학교에서 꼴등하고 초등학교에서 꼴등하고 중학교도 꼴등하고 나는 고등학교도 꼴등하고 나는 은사가 꼴등이야. 그런데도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이 내게 임하니까 나는 전 세계를 펄펄 뛰어다녀요. 여러분도 그래서 기름 부음을 세게 받을지어다. 믿습니까? 그 다음에 또 한 종류의 인간들은 어떤 인간이냐 하면 일반 백성이에요. 일반 백성. 뭐라고요? 일반 백성은요, 골리앗이 전쟁하러 왔는지 국가의 전쟁이 일어났는지 문재인이가 나타나서 무슨 한미동맹을 파괴하는지 소득주도 경제성장을 하는지 에? 국군을 무장해제시킨지 모르는 거야. 일반 백성. 그냥 동대문 시장에서 장사만 잘 되면 되는 거예요. 장사. 오늘도 자, 오늘 얼마 벌었어? 얼마 벌었어? 얼마 벌었어? 그래서 일수 얼마 찍고 일마, 그래서 삼만 원 남았네. 일반 백성들은 그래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러니까 이 나라를 살려낼 사람은 다윗 같은 사람이 일어나야 돼요.
아멘.
이해되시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옆 사람 다 손잡고 봐야죠. 다윗이 됩시다.
다윗이 됩시다.
뭐가 되자고요? 다 오늘 다윗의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다윗이요. 다윗. 따라서 다윗. 다윗은 사실 육신적으로 골리앗과 싸울 만한 조건이 못 돼요. 다윗이 하나님의 성령의 충동을 받았어. 성령이 다윗을 충동하기를 너가 나가라. 사울은 도망갔다. 너가 나가라. 너 아버지도 무서워서 벌벌 떤다. 너가 나가라. 형님들도 무서워서 벌벌 떤다. 너가 나가라. 다시 해봐요. 너가 나가라.
너가 나가라.
애국운동 누가 해야 돼? 진짜요? 성령의 충동이 오십니까? 그래서 다윗이 이제 아버지의 떡보따리 심부름을 가지고 떡을 싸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해가지고 싸가지고는 아, 아버지 이새가 그랬어. 올지야, 막내야, 너 형님들 군대 갔는데 면회 갔다 오라. 면회. 그래서 다윗이 떡보따리를 싹 싸짊어지고 이 형님들을 찾아갔어. 이제 면회 가자고. 아버지 심부름, 떡, 떡 심부름 하러 갔단 말이야. 전우의 시체를 부르며 갔단 말이야. 전우의 시체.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하고 갔는데, 가서 이제 여기가 몇 대 돼요? 누구 찾아? 우리 형님요. 저쪽 동네 가봐 이 자식아. 여기가 몇 소 돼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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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면 너 형님 있어. 갔더니 세상에 다윗의 형님들이 전, 전쟁하러 전선에 갔는데 전쟁은 안 하고 자꾸 대가리를 소나 밑에다 쳐박고요. 엉덩이를 한로 들고 벌벌벌벌 떨고 있는 거야, 다윗의 형님들이. 그래서 다윗이 살살 기어가지고 이제 성경에는 없어, 내가 다 지어낸 거야. 그래 살살 기어가지고 다윗이 형님 엉덩이를 탁 쳐버렸어. 성님 지금 뭐, 뭐 한대요? 야 이 새끼야, 빨리 머리 숙여 이 새끼야. 이거 진짜 전쟁이야, 진짜 전쟁. 진짜 전쟁이면 싸움을 해야지. 형님들이 왜 대가리를 쳐박고 있어? 아니 머리 숙여봐 이 새끼야, 내가 가르쳐줄게. 저쪽에 지금 소리 들리지? 저게 짐승 소리가 아니요, 사람 소리요, 골리앗이요. 우리보다가 키가 육척장신이요, 육척장신. 저거 봐라, 소리가 산천초목이 흔들리지. 오, 이스라엘 이, 이 이스라엘 개 방구 새끼들아, 싸울 놈이 있으면 나와 봐라. 그런데 우리 중에 골리앗과 싸우러 갈 사람이 없어. 이길 사람이 없어. 그때에 다윗이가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속에 있는 성령이 막 격동을 일으키는데 막 입에서 방언이 터지면서 뭐라 그러냐? 너가 나가라. 다사 너가 나가라.
너가 나가라.
다시 너가 나가라.
너가 나가라.
오늘 그런 성령의 격동이 일어날지어다.
아멘.
그래가지고 이제 다윗이 성령에 충만해서 전선을 뛰어다니면서 이스라엘의 형님들이여, ladies gentlemen, 내 말을 잘 들으시오. 내가 가서 저 골리앗의 목을 잘라오겠습니다 하니까 이 말이 청와대에 사울 임금한테 들렸어. 사울 임금. 사울한테 보고되기를, 왕이여 왜 그러냐? 지금 우리 이스라엘 군대 중에 한 놈도 싸우러 갈 놈이 없는데 베들레헴에 목동 출신 다윗이란 어린애가 나타나서 지금 사울하고 저 골리앗하고 맞짱 뜬다고 하니, 그래? 이야, 어떻게 그런 놈이 다 있냐? 그럼 청와대로 한번 데려오라. 데려와. 청와대 데려와. 딱 왔는데 보니까 조그마한 애 새끼가 하나 기어왔어. 그래서 사울이가 낙심이 돼가지고, 야, 이런 애가 무슨 전쟁을 날 대신 하러 갈라 그러냐. 그 물어봤어. 너 이름이 뭐냐? 다윗입니다. 이 새끼 소리는 커가지고 이 자식. 너가 뭐 하겠다나?
사울 임금 대신 내가 나가서 저 골리앗의 목을 잘라다가 왕에게 선물로 바치겠습니다. 오늘 이러한 용사들이 일어날지어다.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사울이 그 말을 듣고 참, 너 마음은 착하고 기백은 대단하다마는 집에 가서 엄마 젖 더 먹고 앞으로 오 년 후에 내가 군대에 영장을 발부하거든 그때 와라. 어? 지금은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랬더니 다윗이 소리치는 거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할렐루야. 그러면 너가 나가보겠다는 거냐? 그렇습니다. 그러면 꼭 너가 나간다면 나가서 이긴다기보다가 너 같은 적은 놈이 나가면 덩치 큰 놈들이 부끄러워서 뒤따라갈지 모르니까 그래 유도하기 위해서 그럼 네가 한번 가봐라. 갈 때에 이거는 전쟁이니까 그냥 가면 안 돼. 내가 전쟁하러 갈 때 입는 갑옷이 있어. 이 갑옷을 입고 가야지 해서 사울의 갑옷을 다윗에게 입혔더라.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입혀놓고 다윗을 향하여 이리저리 걷게 하였더라. 이리저리 이리저리 걷게 하는데 다윗이 사울 임금이 입는 이 갑옷이 무거워서 걷지를 못했어. 그래서 다윗이 나 이거 무, 무거워서 도저히 못 입겠습니다. 그랬더니 어찌하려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겠어. 그래서 사울이 주는 갑옷을 집어 던져버리고 드디어 전선으로 딱 나왔단 말이에요. 사나이 한 목숨 하면서 딱 앞으로 나오니까 다윗의 형님들이 아유 우리 동생 죽네, 우리 동생 죽어. 저 새끼가 평소에 양치면서 전쟁놀이 하더니 이 새끼가 혼이 떴어. 이거는 진짜 전쟁인데 저 새끼가 드디어 죽으려고. 다윗이가 이제 딱 하다가 돌멩이 다섯을 딱 주웠어. 주고 허리띠를 딱 빼가지고 절반 접어가지고 양치다가 연습 많이 해놓은 거 있어요. 그래가지고 뱅글뱅글 돌리면서 가니까 골리앗이가 가마 보니까 이스라엘에서 장수가 나오라 그러는데 장수는 안 나오고 애새끼 하나가 기어오거든. 이야, 참 이스라엘 참 저 형편없는 놈들이다. 아니, 전쟁을 애새끼를 보냈냐? 장수가 나와야지. 그 옆에 있던 또 참모들이 그래. 장군님 왜 그러냐? 아, 애새끼가 전쟁하러 오는데 뭐 갑옷을 입고 칼을 들고 야, 야, 야. 아, 이거 창피하니까 다 벗어요. 더운 날씨에 다 오거든 손톱으로 쨍 눌려서 돌려보내면 됩니다. 그렇지? 다 벗어. 그래서 다윗이 한 발 한 발 돌아서는 거죠. 뱅글뱅글 돌리면서 가니까 골리앗이가 저 새끼가 싸우러 오면서 갑옷도 안 입고 창도 없고 칼도 없는데 뭘 하나 돌리면서 오거든?
그러니까 이게 골리앗이가 저게 뭘까? 다윗이 뭔지 맞아보면 알지, 이 자식아. 이게 인류 최초로 개발된 미사일이다, 이놈아, 미사일. 아이씨비엠이라고 들어봤냐, 이 자식아? 내가 재미있게 한다고 말하지만 사실 이거 국방대학에서요, 성경을 가지고 장군들에게 전술을 가르칠 때 원심력을 이용하여 타격한 세계 제일의 유래가 다윗의 물맷돌입니다. 이 발상이, 새로운 발상이 떠오르면요, 북한에 지금 핵무기 가지고 있죠. 저 핵무기에 있어도 새로운 발상이 떠오르면 저거는 무기 못 씁니다. 우리 여기서 기도하여 새로운 발상을 주님께로부터 받읍시다.
아멘.
아멘. 그래가지고 다윗이 이제 드디어 살살 돌리면서 간단 말이에요. 가니까 이게 골리앗이 이놈이요, 다윗이 돌리는데 취해가지고 고개가 따라 도는 거야. 뱅글뱅글. 요게 뭘까? 맞아보면 알지, 이 자식아. 딱 가까이 다가선 뒤에 한 방 팍 날렸더니 다섯 개 돌 중에 딱 한 개밖에 안 섰어. 한 개가 급소에 딱 꽂혀서 육척장신 골리앗이가 거기서 거꾸로 졌다 이거.
아멘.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오늘 밤에 이런 일이 일어나야 돼. 여러분과 저의 기도의 능력이, 문재인 오늘 밤에 자다가 마귀가 나타나서 가오가 눌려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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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겠다, 죽겠다. 너 빨리 청와대 안 나가, 이 개새끼야. 어, 어, 내일 날새만 나갈게요, 나갈게요, 나갈게요. 그런 일이 일어나야 된다. 이거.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나야 돼. 우리의 기도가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할 것입니다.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감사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행군나팔 소리 한번 불러봐야죠. 행군나팔 소리요. 자, 행군나팔 속으로 크게 불러. 속으로 크게. 겉으로는 조용하게 불러. 행군나팔 소리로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요 강강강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불러요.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 강 건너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믿는 사람들아 금병 같은 저 요단 강 건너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믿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은 금병 같으니 앞에 가신 주를 따라가봐요. 우리 대 예수 길을 가지고 접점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할렐루야. 믿는 사람들은 금병 같으니 앞에 주를 따라가 원수마귀 원수마귀 모두 쫓겨가리는 겁이 남이라 하지요. 듣고 지옥 달리니 형제 찬송 다 할렐루야. 믿는 사람들은 금병 같으니 늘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 들은 멸망받으나 예수 왕성하리라. 지옥 권세고 해치 못함은 주가 거해 지키심이라. 할렐루야. 이 사람들은 금병 같으리 앞에 주를 따라가. 백성들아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불러요. 영원토록 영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에게 돌려보내세. 할렐루야. 믿는 사람들은 금병 같으니 주를 백성들합니다. 백성들아 와서 우리 모두 함께 영원토록 영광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세. 할렐루야. 믿는 사람들은 같으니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다윗이 앞으로 가더니 쓰러진 골리앗을 딱 모가지를 밟고 별거 아니네 이 자식이야. 그래서 골리앗의 옆에 차고 있는 단검을 딱 빼서 칼을 빼가지고 모가지를 탁 날려버려. 아멘. 그래서 싸워서 돌아오니 국민들이 민요를 지어서 부르는데 사울은 무엇이요?
천천히요.
다윗은 뭐요?
만만이로다.
이번에 이 싸움에서 우리가 이기면 전 국민이 아리랑 다음에 민요를 부를 겁니다. 한국 교회는 만만이요. 아멘. 대형교회 목사들은 천천히요. 이 민요를 틀림없이 부를 겁니다. 이번에 이 사건이 끝나면 어차피 사회학자들이 백서를 쓰게 돼 있어요. 역사 기록자들이. 자, 언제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이 문재인 간첩이 나타나서 국가가 몰락의 위기로 갔을 때, 그때에 한기총 대표회장 전광훈 목사가 시국선언을 발표함으로 그것이 발단이 되어 제이의 삼일 운동이 일어났다. 그 말을 들은 성령받은 성도들이 견디다 못해 격동하여 청와대로 몰려들기 시작했다. 이렇게 기록이 된다니까요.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그리하여 그 여세가 불붙어 예수한국이 이루어졌다. 그 힘이 불붙어 자유통일을 이루어내었다. 그 힘이 압록강을 건너 중국의 동북 삼성을 다시 찾았다. 이러한 기록이 될 것이 뻔하게 우리 눈앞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 참 잘 온 거야. 기가 막히게 잘 온 거예요. 역사의 한 가운데 딱 섰던 거예요, 지금 여러분. 믿습니까? 옆 사람 축복하고 격려하면 해. 참 잘 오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런 설교를 듣고도 또 이따가 또 예배 마치고 또 집구석에 갈 거라고. 또. 집구석에 간 사람들은 효과 빵. 여기서 기도하는 사람은 효과 백 퍼센트. 아멘. 속으로 그러지, 저 새끼 사람 잡아놓는 것도 기술이 있네, 이 자식이. 아, 예배 마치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저 새끼 어째 내 생각을 다 읽어내고 또 난리야. 이거 참, 이거 갈 수도 없고 안 갈 수도 없고. 가도 괜찮아, 가도 괜찮아. 갔다가 내일 아침에 또 와. 괜찮아. 내가 마음이 좋아서 다 풀어줄 테니까 갔다 와, 갔다 와. 자, 그 마지막 결론 잘 보세요. 성경을 깊이 읽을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골리앗이 다윗 앞에 박살 났어, 안 났어요? 근데 이것은 다윗이 골리앗을 불맷돌을 가지고 딱 잡아서 이긴 게 아니라 이 전쟁은 어디서 끝났냐 하면 사무엘이 다윗의 머리에 뭘 부을 때? 뭘 부을 때? 기름 붓는 순간 이미 벌써 골리앗은 죽은 거예요.
아멘.
성경을 그렇게 해석할 줄 알아야 돼요. 믿습니까? 저 문재인이 끌려 나오든 안 나오든 관계없이 여러분 속에 오늘 성령이 부어지면 게임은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십오일 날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정말 진짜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뭐냐. 아니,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문도에게 성령이 기름이 부어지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당대 최고의 나라인 로마가 불과 이백 년 만에요, 그냥 거꾸러져 버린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 이제 다음 주 금요일 이십오일, 자, 광화문에서 백이십 명, 백이십 문도가 아니라 백이십만 명에게 성령이 부어져 버리면, 이거는요, 문재인요 청와대 계속 있으라 해도 괜찮아. 그 게임은 끝나버리는 거예요. 믿습니까? 이해되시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이 사느냐 죽느냐 철호의 지금 기회가 온 거야. 다음 주 금요일 날 열 시부터 그 다음 새벽 다섯 시까지 철야기도 하는데 참여하실래요? 와, 또 세게 나온다 이거. 야, 예상외네. 참여하실래요? 진짜요? 이야, 대단하네. 그래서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다가 백이십만 명에게 오순절 성령이 강타해버리면 국내 문제가 아니요, 문재인 문제는 자동적으로 해결되고 세계가 주님 앞으로 돌아온다니까. 세계가. 아멘. 완악한 이슬람이 돌아온다니까 주님 앞으로. 이와 같은 역사의 중심에 여러분과 제가 서 있다 이 말이에요. 이러한 것을 잘 알고 다음 주 이십오일 우리 집회를 준비를 해야 된다. 믿습니까? 그래서 오늘 밤부터 여러분들은 먼저 성령을 받자 이거야. 따라해봐. 주여. 입을 열어야 돼. 입을. 성령은요, 입을 여는 사람에게 성령이 부어져요. 내가 부흥회 사십 년 하면서 나 성령 집회에 도사야 도사. 이 성령 집회에 나는 성령 집회 은사 집회요. 여기 도사야 도사. 그래서 내가 잘 알아요. 입이 열리지 않은 사람 위에는 절대로 성령이 안 와요. 성령이 오는 제일 먼저 현상이 뭐냐? 일단은 눈이 강사한테 딱 쏠려와요. 딱 해보면요, 누구한테 방언이 먼저 터지냐 이렇게 보면 눈동자가 강사한테 와서 딱 꽂혀 있는 사람, 꼭 그 사람한테 방언이 먼저 터져. 그 다음에는 입이 열리는 사람, 입이 뭐가 열려요? 그 강사가 물어보면 그냥 아멘하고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화답합니다. 화답할 때 영이 왔다 갔다 해요. 내 속에 있는 영과 여러분 속에 있는 영이 왔다 갔다 한다고. 이걸 다른 말로 성령의 교통함이라 그래. 그러다 어느 정점이 딱 부딪히면 다다다다다다 하고 방언이 터진다 이 말이야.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이제 에, 광화문 영적 전쟁을 위하여 기도에 들어가는데, 그날 참여하는 사람들은 교회를 처음 오는 사람도 방언이 터지도록. 나는 이걸 시청 앞에서 십오 년 전에 그 집회할 때에 그때 이미 경험을 했어요. 시청 앞에 애국대회를 위해서 박세직 장로님하고 그때 했는데 불신자들이 거기 참여했다가 앞자리에 앉는 사람들이 방언이 터지더라니까. 난 그걸 보고요, 야, 성령도 주책이 없구나. 성령이 아무 때나 막 역사하네 이거. 그래서 나는 거기서 확신을 얻었어요. 아, 사모하는 영혼에게는 성령이 어느 곳에든지 강타하는구나. 병고침 받은 사람은 수도 없이 많았고. 아멘. 오늘부터 여기에 하늘문이 열릴지어다. 따라해봐요. 주여! 다시요. 주여! 그러니까 모든 영적 싸움은 기름 부음으로 끝난다고 봐야 돼요. 백이십 문도에게 성령 받으니까 로마가 거꾸로 졌잖아요. 다윗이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 받으니까 누가 거꾸로 져요? 골리앗이 바로 그때 이미 죽은 거야. 오늘 밤에 여기서 기도의 승부를 통하여 여러분이 주님을 향하여 한번 기도하는데, 이제 진짜 본론은 내가 이십오 일 날 가르쳐 줄 거야. 아마 그날 참석하는 사람은요 백 퍼센트 성령 다 받아. 내가 이게 전문가의 전문가, 사십 년 해봤기 때문에 잘 알아요. 어떻게 하면 성령이 온다는 걸 내가 잘 알고 있어요. 기대할지어다. 기대하라. 개봉박두야. 기대해. 다음 주에는 뭔 결판이 난다 이 말이야. 믿습니까? 두 손을 높이 들고, 자, 이 시간부터 우리가 간절히 한번 기도에 들어가는데, 하나님, 그렇습니다. 말씀을 들은 그대로 오늘 내게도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다윗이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된 것처럼 오늘 이 시간부터 내가 먼저 하나님의 신에 감동되게 하여 주세요. 그래야 영적 싸움에서 오늘 승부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 주님 부어주시고, 오 주님의 아버지.
아버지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